햄토리를 살려라.
정답.
이젠 햄토리가 구해라도 아닌 이제 햄토리를 살리라구나.
<laughs> 돌! 안돼, 안돼, 안돼.
살 수도 있고.
홀로 간다. 아,
골로 갔다.
왜 NPC가 있는데?
여기 병아리 NPC가 있네.
우선 저 마이다스님이 살리려고 그러면은 우선 죽어 둘 다.
병아리 NPC입니다.
우선 둘 다 죽었어.
자기장으로 굴러 떨어질게요. 어우씨, 뭐야. 아군이다.
자기장으로 들어보내면 이기는 거고.
오, 나이스. 얘 누가 쏜다, 근데?
아, 뭐야.
아!
충격파활이 나지.
여기 사람이다.
우와!
아, 안돼!
<laughs> 이거 뭐야?
<laughs> 막 날려버리네.
둘 다 뭐해요? 재밌게. 어우, 뭐야. 아니, 충격파 진짜 활.
왔다, 왔다, 여기, 여기.
충격파활 개 짜증나.
딴 데 보고 있다.
딴 데 보고 있다.
응, 안 된다, 얘야.
제발, 이게, 어!
아! 얘 진짜 개 딸핀데!
됐다!
아, 내 골펌.
안돼, 확킬 찍혔다, 이씨.
지워지마!
오케이. 살려야 돼, 살려야 돼.
골판 먹으세요.
어디 살리지?
아깝다.
여기밖에 없는데? 햄토리를 살려라.
정답.
이젠 햄토리가 구해라도 아닌 이제 햄토리를 살리라구나.
<laughs>
저기에 철캐논 있다던데.
햄토리를 살려. 저 차 있다.
차다.
자, 타고. 자, 껌껌 한 번 어딨지? 빨리, 빨리, 빨리. 자, 살아서 만나요. 먼저 갈게요.
우리 돌매님은 과연 햄토리를 살릴 수 있을지. 두둥.
햄토리를 살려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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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얘가 철캐논 팔고 있나?
자, 갑시다.
갑시다.
살린다, 살린다.
오, 안 돼.
오. 오.
쫓아다.
오. 오, 씨, 안 돼.
일평집을 여전히 만들 줄 모르는.
<laughs> 살려. <laughs> 살리면 된단 말이야.
골펌을 돌려주세요, 제발.
나이스.
<laughs> 철.
오. 여기 왕버섯 있는데, 왕버섯?
왕버섯?
예.
아, 총소리 난다.
오, 빨리 가야 해요, 폭풍.
네, 왕버섯 수집해서 갈게요. 아, 갱버섯인가? 갱버섯으로 바뀌었네?
저 마이크 잠시 끌게요, 형아 때문에.
<laughs>
<laughs>
여기 사람?
오.
한 방. 야, 왜 안 지워지냐?
브리핑을 해야 하니까 마이크 켤게, 그냥.
야, 여기 사람?
1등이다.
얘도 샷건탄이 완전 적었구만.
어딨냐?
이거 1등하면 1등 우산.
이거 1등 각이다.
1등 우산 주나요?
1등 각이야. 햄토리를 살려가지고.
1등 각이라고 말하면 안 돼요.
1등.
아니야, 이거 무조건 1등이야.
<laughs> 못하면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이거?
다구리는 못 이겨.
1등 각이라고 말하면.
다구리는 못 이겨, 찐으로.
와, 한 명
이거
못하면 손가락에 문제 있다, 이거.
남았다.
플래그 세워도 돼.
이거 100% 1등이다, 진짜 이건.
저 그거 빌드 연습이나 할게요.
나와라.
어디 숨었냐, 이 녀석.
밑에를 부숴야겠다. 잘 가라.
어딨나요, 이 녀석? 건방진 녀석. 나이스!
나이스.
구경도 못했고, 나이스.
이겼다, 드디어. 이거 1등 우산.
아무것도 못하고 이겼다.
나이스! 아무것도 못하고 이겼죠? 1등 우산 주나요?
그럴 수도 1등 우산 주지 않을까요?
제발.
파운데이션.
이번엔 햄토리를 구해라로 나올 것 같은 그 느낌이?
오, 받았다. 햄토리를 구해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빨리빨리.